네, 2020년 12월 14일 이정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문재인, 윤석열 이후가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부제는 박정희 혁명은 왜 위대했는가? 역시 의문문입니다. 지난 정부에서는 헌법재판소의 박근혜 탄핵 심판이 큰 화제였죠. 문재인 정권에서는 법무부 징계위에서 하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제가 보기에는 탄핵을 하라는 여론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 탄핵에, 그런 여론에 이정미 헌재 소장이 편승을 해서 좀 무리한 결정을 내렸다고 저는 봅니다. 근데 윤석열 징계위에 대해서는 징계를 하지 말라는 여론이 좀 더 많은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다른 의견을 가진 분도 있겠죠. 윤석열 총장 측은 지금 징계위 위원장 직무대리가 정한중 외국어대 교수입니다. 민변 출신이고요. 그분을 직무대리로 위촉한 거는 잘못됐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분은 서울의 한 사립대학교 역사학과 교수가 징계위원이었는데 그분이 사퇴를 하는 바람에 새로 징계위원회에 들어갔는데, 그리고 바로 징계위원장을 한 거는 바로 윤석열 사건, 본인 사건을 하기 위해 마침용으로 보낸 것으로 오해할 수 있으니 다음 사건부터 위원장을 맡아야 된다는 게 윤석열 총장 측의 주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징계위원회는 7명으로 원래 열게 돼 있고 최소한 과반수 이상의 참석으로 열게 돼 있는데 현재는 4명입니다. 그러니까 다 채워서 7명으로 해달라. 징계위원들이 여러 가지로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예비위원을 채우게 돼 있으니까 예비위원 채워가지고 해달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법무부는 방어권을 보장해준다는 차원에서 윤 총장 측 의견에 귀를 기울인다는 입장이지만 이건 뭐 립서비스고 뭐 징계위 기일을 연장하는 거는 쉽지 않다, 뭐 이런 의견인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이미 개혁을 위한 마지막 진통이 되길 바란다며 징계위에 힘을 실어준 바 있기 때문에 아마 연기는 하지 않을 것이다. 연기하면은 피로감이 이 정부에 대한 반감이 커진다는 뜻이겠죠. 그렇게 보는 걸로 보입니다. 법무부는 이러한 윤 총장 측의 이제 어떤 반대 의견에 대해서 정한중 직무대리가 윤 총장 측을 직접 신문할 수 있도록 뭐 그렇게 하는 방안도 추진하겠다, 그런 얘기를 했고요. 정한중 직무대리는 <clears throat> 증인신문을 종결하고 변호사 의견 듣고 합의해서 끝내려고 하지만 특정 증인이 출석 여부, 증인 신문 시간 등에 따라 속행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열 수도 있다. 그런 의견을 내비쳤습니다. 자, 내일 열리는 이 방송이 나갈 때는 바로 오늘이 되겠네요. 15일이죠. <clears throat> 1차 징계위 때는 추미애 장관이 이제 징계 청구권자이기 때문에 빠졌고, 성명불상의 서울시내 사립대학 역사과 교수가 말고 그분은 사퇴를 했으니까 정 교수가 들어왔고, 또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불참을 했습니다. 5명으로 진행됐는데, 근데 그때 이렇게 5명을 하고 난 다음에 심재철 법무부 검찰국장이 회피를 했어요, 스스로. 그래서 2차 징계는 4명으로 열립니다. 정한중 외대 교수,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공천심사위원을 했던 안진 전북대 로스쿨 교수, 이용구 법무부 차관, 신성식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 이렇게 4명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법무부에서는 원래 예비위원은 4명을 지명해 놓게 돼 있었죠. 검사 출신으로. 그래서 그 4명을, 3명을 치워서 도합 7명으로 해달라는 게, <clears throat> 7명으로 징계위를 운영해 달라는 게 윤 총장 측의 주장인데, 아마 법무부는 예비위원을 채우지 않고 이 4명만으로 과반수는 넘었으니까 그냥 심의하겠다는 걸로 보입니다. 자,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설훈 민주당 의원이죠. 네. 이분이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저보고 하라고 한다면 해임하고 싶다. 그러나 여러 가지 상황을 본다면 해임을 안 하고 정직 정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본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왜 정직이라고 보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야당도 있지 않는가, 야당도 국민이라며 야당을 지지하는 국민들도 상당히 많아 그분들 입장을 생각한다면 정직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다른 언론들도 대개 정직일 거다라는 보도를, 예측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도 그렇게 보도했는데요. <clears throat> 검사 출신으로 부산시장 선거에 출마를 밝힌 국민의힘의 박민식 의원은 윤 총장에 대해서는 정직 3개월이 나올 거다, 그런 소문이 파다하다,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애초부터 짜고 치는 고스톱이고 청와대의 정치적 계산에 따르는 모범 답안일 뿐이다. 유죄는 기정사실화 하면서 관대한 처분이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한 교활한 코스프레일 뿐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광조가 <clears throat> 주초이왕이라고 유명한 그 일화를 만들었던 조광조 때, 기묘사화 때 조광조에 내린 처분이 그랬다. 사형이 마땅하나 유배형으로 감형한다.
그것처럼 윤석열에 대해서도 해임이 마땅하나 정직 3개월로 감형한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근데 결국은 조광조가 사약을 받아서 사사됐죠. 윤석열도 결국은 <coughs> 그렇게 된다. 다만 그 사약을 전달하는 심부름꾼이 법무부 징계위원회에서 공수처로 바뀔 뿐이다. 그런 예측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그 징계위원회에서 하는 징계의 수위는 해임, 면직. 해임은 그냥 뭐 파면에 가까운 거고, 면직은 뭐 의원 면직할 때 그런 것처럼 역시 그것도 해임 비슷한 겁니다. 조금 더 이제 낫죠. 뭐 뭡니까 좀 공무원 연금이 좀 나오죠. 정직, 감봉, 견책 이거는 뭐 해임은 아닌데 이렇게 이제 정직은 몇 개월 동안 기간 동안 이제 일을 못 하는 거고, 감봉은 봉급이 깎이는 거고, 견책은 <clears throat> 한 징계를 받았다는 기록을 남기는 거죠. 이 5개인데 징계위원들 간의 의견이 갈리면 검사징계법 18조에 따라서 결정을 합니다. 18조 사항을 읽어봤는데요. 문장이 좀 복잡해서 제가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읽어드려봐야 들으셔도 잘 모르실 거예요. 법조문을 찾아봤는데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건 내일 한번 지켜보죠. 어떻게 되는지. 정직 6개월이 결정되면은 <laughs> 내년 7월까지 그 양반 임기니까 뭐 해임과 동일한 거죠. 근데 해임 결정을 하게 되면은 실리가 적죠. 국민적 반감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아마 정직을 할 거다. 6개월을 하게 되면은 해임과 같은 효과고, 그래서 아마 2, 3개월일 거다, 3개월일 거다라는 의견이 많은데요. 해임 결정을 하게 되면은 법원에서 너무 부당하다고 봐서 집행정지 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직을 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예측이 더 많습니다. 정직 2, 3개월로 유력하게 보는데 <coughs> 이러한 정직이 나오면은 현재 대전지검이 하고 있는 월성원전 수사라든지 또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수사에는 타격을 주지 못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윤석열 씨는 뭐 내후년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도 있겠죠. 그것이 염려가 되는지 최강욱 의원, 민주당 의원도 아닌데 더 민주당스럽죠. 윤석열 대선 출마 금지법을 제정하자고 그랬잖아요. 검사나 법관이 공직선거에 나서려면 1년 전 사직하도록 하는 검찰청법, 법원조직법 개정안을 이 양반이 발의해놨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윤석열을 막겠다는 거죠. 어떻게 되든 간에 하여간 윤석열은 해임하든 정직하든 폭풍의 눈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근데 윤 총장 측은 <clears throat> 그러한 정치적 문제보다는 이 징계에 더 신경을 포커스를 맞출 게 분명합니다. 이 양반은 그냥 검찰주의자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집행정지 신청과 함께 본안소송을 제기해서 아마 끝까지 갈 겁니다. 이 소송은 서울행정법원에서 맡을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무슨 결과가 나오면은 <clears throat> 그 다음 어떻게 될까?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예요. <laughs> 벌써 이제 윤 총장 사건에 대해서 한 전국에 1000여 명에 3000명이 채 안 되는 검사 중에서 한 3분의 1 이상이 <clears throat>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그 검찰이 어떻게 할까요? 글쎄, 이분들이 단순한 노동자라면 공동 파업을 할 수도 있겠죠. 전공노가 <laughs> 있는데 검사들이 전공노에 가입했다는 얘기 못 들었는데 전공노가 이제 좀 같이 참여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우리 저 전공노 사람들은 해수부 공무원이 피격될 때 입 싹 다물고 있고, 또 전교조 사람들은 그 뭐 어느 학교에서 시험 부정으로 치른 사건이 났을 때도 입을 싹 다물고 있고, 좀 희한한 사람들이에요. 아니면 검찰도 겁을 먹어서 뭐 전공노 멤버가 아니니까 치욕스러운 침묵으로 갈까? 응? 문 대통령이 빨리 공수처 출범시키라고 그랬으니까 출범시키면은 자기들도 앞날을 예측하지 못하니까 알아서 기지 않을까. 근데 검사들은 나가서 뭐 제조 경험 토대로 변호사 해도 돈 잘 벌 수 있는데 그 겁을 낼 필요가 있나요? 자, 이 윤 총장 징계를 마지막으로 원래 문정권은 하고 싶은 것을 거의 다 했다고 봅니다. 공수처법 개정안, 국정원법 개정안, 검찰청법 개정안, 경찰법 개정안 등 권력기관을 개편하는 법안을 다 통과시켰습니다. 자기 뜻하는 대로, 문재인 뜻대로. 세월호 특검법안 통과시켰죠. 5.18 왜곡금지법 통과시켰죠. 대북전단 살포금지법 통과시켰죠. 네, 아주 이념에 쩔은 대로 할 수 있는 법안 다 통과시켰습니다. 네. 공정경제 3법이라는 거 통과시켰죠. 그 다음에 세금 쥐어짜서 그 마련된 세금으로 복지를 할 수 있기 위한 건가요? 임대차 3법 통과시켰죠. 네. 이런 것들을 했으니 문재인 정권은 그들이 그토록 얘기하는 촛불혁명을 펼 수 있는 무대를 만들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조만간 이 문재인 정권은 이렇게 법들이 통과됐으니까 종전선언을 다시 유도하면서 전작권 전환을 추진할 겁니다. 그리고 한반도의 정전체제를 흔드는 대모험을 할 거라고 봅니다. 이 부분은 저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보는데 뭐 국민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실지, 모든 건 국민들 책임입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이러한 법 통과시킨 법대로 또 문재인 정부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면 대한민국이 안전하고 발전하고 성장할 것인가라는 궁금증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에 대한 인기는 계속 올라갈 것인가라는 궁금증. 만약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핵을 가진 북한이 도발을 한다면 개정된 법안에 따라 개편된 권력기관들은 어떻게 대처할까 저도 염려스럽기도 합니다. 그죠? 이런 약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문정권은 <clears throat> 출범 초기 탈핵 정책을 법도 안 만들고 추진했습니다. 그러다가 월성원전 수사로 덜컥 덜미가 잡혔는데 <laughs> 어떻게 할까요? 지금 법을 만들겠다고 양이원영 의원이 발의해 놓은 게 있는데 통과는 안 시켰습니다.
아마 추미애 장관이 여전히 조자랑 헌칼 쓰고 있으니까 이두봉 대검지검장을 교체하는 인사는 할 수 있겠죠. 그렇게라도 해서 일단 어떤 문정권이 부담을 벗어날 수 있겠죠. 벗어나려고 하겠죠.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 전두환 씨한테 유죄를 주겠죠. 헬기 사격이 있었다는 특정을 하지도 못하면서도 전두환 씨한테 유죄를 줘서 이 반대 세력들을 꽉 눌러놓은 다음에 뭘 하겠죠. 이렇게 권력을 다져놓고 일을 할 텐데, 근데 조만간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다가오거든요. 여기서 이긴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천만다행인 거는 코로나가 지금 계엄령처럼 작동을 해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문정부가 한 3년 지났는데 별 한 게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박근혜 정부가 오히려 더 훨씬 많았어요. 근데 박근혜 정부도 우리가 못한다고 봤었거든요. 코로나가 없었으면 저는 문재인 정권의 인기는 MOU를 맺었던 세력들이 받쳐줘서 그렇고 호남이 받쳐서 그렇지 훨씬 떨어졌을 거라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코로나가 지금 이제 또 변수가 되고 있어요. 문정권을 도와줬는데 지금 캐나다하고 미국은 오늘부터 아마 백신 국민들이 접종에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유럽도 들어갔고. 근데 문재인 정권은 계속 정은경, 지금은 뭐 청장이죠. 옛날에 본부장 내세워서 K방역 잘한다고 자랑하더니만 백신은 확보가 늦었고 지금 뭐 아마 이게 저 내년 보궐선거 앞두고 백신 놓으려고 그랬겠죠. 그러다가 지금 다른 나라가 다 놓으니까 당황해서 빨리 모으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코로나가 처음엔 문 대통령을 도와주지만은 전 세계가 이제 선진국들이 코로나 백신을 놓기 시작하면은 역전이 돼서 문정권의 목을 조일 수도 있습니다. 자, 다수의 힘으로 많은 법을 통과시켰고 윤석열을 제거하지만 첩첩산중입니다. 법 통과시키고 윤석열 제거할 때까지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겠죠. 근데 그걸 이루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할 플랜, 계획과 그 플랜을 실행할 힘과 의지가 약하다면 문정부는 무력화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요걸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정부가 촛불을 자꾸 혁명, 혁명 그러는데 혁명 아니죠. 혁명이라 그러면 안 되고 혁명은 박정희가 했던 게 혁명이죠. 그리고 2차 대전 이후에 제3세계에서 숱한 혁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혁명은 구체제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신체제를 집어넣습니다. 근데 신체제를 성공적으로 이식하는 혁명은 거의 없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2차 대전 이후에 구체제를 무너뜨리고 신체제를 심어서 성공을 한 혁명은 5.16밖에 없다는 게 저희 판단입니다. 거의 박정희가 한 5.16이 성공한 혁명의 유일한 사례입니다. 덕분에 대한민국은 OECD 선진국으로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 더 12.12 전두환에 대해서 많은 비판이 있는 건 저도 압니다. 저도 전두환에 대해서 반전두환 시위도 참여했던 사람이지만 전두환 씨가 핀치히터로 들어서서 5.16 정권의 한계를 극복하는 바람에 올림픽을 치르면서 대한민국은 빼도 박도 못하는 선진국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만큼 문재인 정권이 할 수 있어요?
못한다면서 못해놓고 박근혜 정부를 비난하거나 뭐 전두환 씨를 뭐 어쩌고 하는 거는 나중에 역사적으로 반드시 책임을 추궁당할 겁니다. 제가 문 대통령 정책을 쭉 보면서 이게 노무현 정권 때 만들었다가 노무현 정권이 자신이 없거나 주저주저해서 실행하지 못한 걸 다시 하는 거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많이 발견합니다. 진짜 많이 발견합니다. 노 대통령은 그게 자신이 없어 못했던 건데 그때 그걸 추진하다가 우선 육군하고 남재준 총장하고 세게 부닥치면서 이제 많이 좌절을 했는데 지금은 더 고집스러운 문재인 대통령이 밀어붙이다가 윤석열 총장하고 부닥쳤거든요. 근데 이제 밀어붙이고 가고 있는 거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뭐 너무 무리하게 가면 항상 비극이 나오죠. 자, 문재인 정권에서 하는 이런 개혁이라고 하는 거는 기존의 논리를 뒤집기 위한 비판적인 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그 비판 논리를 묶어서 정책으로 밀고 나갔을 때는 성공한다는 보장은 아무도 못합니다. 지금 이들이 공수처를 만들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데 지금 싱가포르와 홍콩에 뭐 염정서 또는 뭐 탐호조사국 같은 염정기관, 청렴하게 하는 기관들이 있는데 그게 지금 잘 된다고 보십니까? 세 나라에서. 그쪽에서도 옥사옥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 총장은요, 그냥 물러나지 않을 겁니다. 이분도 법을 한 사람이니까 이완규 변호사와 더불어 하나하나 법으로 물고 들어갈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아마 보수적인 변호사 단체에서도 공수처법이라든지 5.18 왜곡금지법, 대북전단 살포금지법에 대해서는 위헌 소송을 아마 계속 제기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 문정권이 하는 정책들은 계속 법의 심판을 받게 되죠. 다수로 밀어붙였지만은 지금은 목표를 이뤄서 씩 하고 웃었지만은 쉽지 않습니다. 이거를 이러한 걸 뚫고 나가지 못하고 돈자되면요, 그것도 바보입니다. 나중에 뭐 그래서 못했다라고 하는 게 그게 비겁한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 뜻대로 가면 대한민국이 좋아진다는 보장이 없어요. 보여줘야 돼요. 그런 저항을 뚫고라도. 문 대통령 뜻대로, 문재인 세력도 뜻대로 한다면 민주주의 할 필요도 없는 거죠. 문재인 뜻대로가 실패한다면은 그때 가서 사사건건 발목을 잡은 세력들 때문이다, 그런 얘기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목숨 걸고 개혁을 안 했다는 거고, 막상 윤 총장 제거하고 법 통과가 쉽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엔 플랜이 없다는 이걸 노조정하는 거니까요. 자, 이제 15일 윤석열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그에 따라 문정권은 환호를 하겠지만 조만간 그 혹독한 대가를 치를 겁니다. 윤석열 이후에 문재인, 그리고 추미애, 추문 트레인 어디로 가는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